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SCI평가정보가 오늘 오랜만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과거 한참 이제 비트코인 가상화폐 이슈가 있을 때 완전 이제 우리 기술 투자하고 함께 쌍두마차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2년, 3년 지난 지금까지도 간간히 이제 슈팅이 나오면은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 거래소 관련주로 이제 좀 슈팅이 나왔는데, 오늘은 전혀 이제 다른 이슈로 상한가, 그것도 거래대금 이제 1,600억이 터지면서 과거 이제 2017년, 2018년 정성기에 버금가는 이제 거래대금을 터뜨려줬습니다. 오늘 이슈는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매각 이슈가 나왔습니다. 최대 주주 매각설, 이게 중요합니다, 회원님들. 이슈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지금 이제 SCI 평가 정보를 보유하고 계신 주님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으니까 내일부터 좀 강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주목하시는 회원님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가장 중요한 점에 대해서 주의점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이제 대응성까지 좀 이제 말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딱 지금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상한가, 거래량, 거래대금, 수급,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까? 누가 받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SCI가 지금 뉴스를 좀 볼게요. SCI 평가 정보만 쳐도 이렇게 좀 최대 주주가 지분을 매각을 추진한다 라고 여기 언론에 나왔고, 거의 추진을 한다라는 식으로 매각 소식이라고 뉴스 제목에 딱 이렇게 나와요. 네, 아시아 경제 역시 이 정도 되는 그런 이제 언론사에서는 딱 중요하게 포인트를 집어주네요. 뭐가 이제 포인트냐면요, 이게 포인트예요, 회원님들. 한 글자, 단 한 글자, 설. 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결국 지금 소문이라는 거예요. 소문, 뭐뭐 설, 풍문. 회원님들, 이게 어디서 사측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최대주주 지분을 매각할 이제 예정이다라고 공시를 한 것도 아니고요. 이제 그 내용을 좀 기사를 제가 쭉 찾아보니까 이제 금융업계에 따르면 요런 식으로 이제 그냥 출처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보면은 금융투자 업계에 따르면, 네, 요게 도대체 어딥니까? 예.
이게 나중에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요. 이게 사실이 확인되지 않은 그러한 호재성 이슈, 호재라기보단 이슈죠. 어디로 이제 팔려갈지 모른다라는 기대감에 상승을 한 건데, 그런 이제 이슈에 상승을 했는데 상한가를 가고 앞으로도 만약에 뭐 내일 모레 계속 상승한다고 하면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한 건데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이후에 나중에 아니다 라고 하면요, 가는 겁니다. 이렇게 회원님들 그 비슷한 경우라고 해야 될까요? 두올산업이 왜 없나 했더니 사명을 바꿨네요. 여기 두올산업인데 이때 두올산업이 19년도 7월에 그 이제 그 빗썸 있죠. 빗썸을 이제 인수한다라는 그런 이제 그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몇 천만 원 마련해서 뭐 한다라고 해서 상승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상한가 한 방, 두 방, 세 방, 그리고 이제 윗꼬리까지 3.5방이죠. 근데 이렇게 막 내려가다가 막 이렇게 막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다가 나중에 이제 인수 취소 나오면서 점화, 그리고 마이너스 24%, 그리고 계속 하락, 내리 하락. 결국 그 이슈 나오기 전에는 1,000원이었는데 이슈가 이제 아니다라고 하고부터 600원까지 하락했어요. 지금하고 조금 이제 다른 경우긴 한데, 이렇게 사측에서 공시를 내고 주가를 견인을 해서 상승을 시키고 나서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좀 후폭풍이 컸던 거예요. 일단은 그 상승한 거를 다 반납하고도 여기가 1,000원이 이제 다 반납한 가격이죠. 1,000원에서 2,400원까지 올렸다가 다시 1,000원 된죠. 여기서부터도 1,000원부터 600원까지 마이너스 40%가 넘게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은 근데 사측에서 심지어 공시를 낸 것도 아니고 그냥 소문에 따르면이에요. 지금 얼마나 이게 좀 위험한 상황입니까? 근데 이제 우리 회원님들 뉴스만 보시고 지금 SCI 평가정보가 이제 매각이 된대. 뭐 어디에 매각될까? 네이버에 매각될까? 뭐 토스에 매각될까? 이러한 기대감을 지금 갖기에는 많이 좀 이른 그런 시점이다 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러한 경우가 사실 최근에는 많지는 않아요. 요즘에 워낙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똑똑해지고 그리고 스마트한 매매를 하고 이런 식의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낚시죠. 이렇게 낚시성 이러한 그러한 인위적인 주가 상승이랄까요? 요런 게 이제 좀 많이 이제 뭐 하겠죠. 많이 뭐라고 해야 돼? 조사?
순찰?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걸 단속을 많이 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예전만큼 많진 않은데 저도 좀 이런 썰은 좀 오랜만에 봅니다. 예. 이런 M&A 썰로 이 상한가 가는 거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기술투자도 그렇고 SCI 평가정보도 그렇고 그 가상화폐 관련주, 특히 거래소 관련주들을 한참 이제 17년도, 예, 이때 18년도에 많이 매매를 했기 때문에 좋아해요. 나빠하진 않는데 이번에는 전혀 그런 이슈가 아니라 M&A 이제 썰 이슈로 상한가를 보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분할 매수로 수익권에서 상승하는 구간에서 상승하는 결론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서 잘 exit 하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이게 진짜다라는 기대를 갖지 마세요. 항상 최악. 아닐 수도 있다. 단순히 단 풍문일 수도 있다. 이런 좀 생각을 갖고 계세요. 그래야 더 보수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아마 오늘 상한가 갖고 이게 공시가 내일 이제 장 마감까지 6시까지죠. 내일 12시까지네요. 내일 오후 12시까지니까 아마 이제 아침이나 오늘 장 마감이나 아니면은 내일 이제 아침이나 이렇게 좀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이제 이게 최악입니다. 이제 이거 아니다라고 말하면은 그냥 풍문이다, 그런 게 없다. 혹은 추진은 하고 있으나 정해진 건 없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얼버무리는 공시 나오면은 그냥 바로 이제 상승한 만큼 반납하게 되니까 요 어디에서 매수를 하셨던 손실 볼 수가 있어요. 공시 한 방에 이렇게 하락해 버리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저는 가능하면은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오늘 상한가에 지금 시간을 거래 가능한데 잘 좀 이제 exit 공시 나오기 전에 잘 이제 exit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이제 개인적인 그 소망이랄까요? 제 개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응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시 나오기 전에 exit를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대응선은 4,400원, 예, 4,400원. 대응선은 4,400원 잡아드릴 건데, 만약에 이제 주가가 공시 나오기 전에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손절이 되면은 매도가 되면 다행인데, 공시가 안 좋게 나와서 이렇게 개파락해버리면은 여기 팔고 싶어도 팔지도 못해요. 예, 그래서 대응선은 잡아드리긴 하는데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혹시 만에 하나 이게 진짜 사실이어서 뭐 네이버에서 인수하려고 추진 중이다 뭐 이렇게 나오면은 대박 가는 거죠. 예, 단기적으로 슈퍼 슈팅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그거를 다들 이제 기대하고 계실 텐데, 저는 이제 그럴 가능성은 제 경험을 토대로 봤을 때, 그리고 현재 그 뉘앙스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는다. 만약에 이런 이슈가 있다라면은 사측에서 먼저 공시를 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참고하셔서 SCI평가정보 상한가 갔는데 여기서 이제 손실 보지 마시고요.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럼 지금이라도 당장 SCI평가정보를 좀 매수하려고 했는데 말씀을 듣고 보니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보시면 우리 회원님들 영상 끝날 때 나오시는 이 빨간색 배너나 아니면 이제 댓글에 있는 여기 댓글 보이시죠? 손가락 댓글 클릭하시면은 이게 링크 나와요. 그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설명이나 영상 설명에도 있죠. 그 무료 카톡방 입장하셔서 100% 무료로 운영되는 그 리딩 정보 받아보시고, 우리 회원님들 좋아하시는 공개추천주 실시간으로 제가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막 종목 남발하지 않고요. 한 종목 한 종목 신중하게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실제로 매수해서 매도까지 할 수 있는 템포로 천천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 입장하셔서 공개 추천주도 받으시고 저의 주식적인 view도 보시고 그리고 공부도 같이 하시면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료방이지만 우리 회원님들 방규칙이 있기 때문에 공지사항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